안녕하세요, 포워드님! 님이 앉아있는 의자 부시러 왔어요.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제5인격 연합사냥에서 정원사로 의자 먹방을 해볼 건데요. 정원사가 2명이라서 의자 먹는 속도도 2배 일 것 같네요. 좋습니다. 오, 시작하자마자 전투 초파 있어요. 개무섭고. 자, 하나. 이거 부시면서 2구역으로 들어갈게요. 바로 이쪽 하나랑 그리고 이쪽 앞으로 둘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 셋. 이번 판은 제가 꼭 다 먹을게요.
이렇게 밤샘이 된다고, 이렇게 가도 되는 거야. 유튜브각 오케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아이, 물론 가능하지. 넷. 저만 믿으라고요. 나야 나! 큐큐라고! 다섯. 정원사도 일부러 안 부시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뒤진 거구나. 다섯. 설마 비정상 들고 왔겠어? 그렇게 노잼으로 한다고 게임을? 자, 여섯. 이 느낌 좋은데? 6개. 정원사 붙잡혔고. 자, 일곱. 이 앞에 있는 것까지 하면 여덟. 너무 좋아. 지금 이 구역까지 싹 다 부셨어요, 지금. 8개. 이거까지 하면 딱 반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아홉. 너무 좋은데? 느낌이? 너무 순탄해요, 지금. 그리고 이거까지 하면 10. 개빠르죠, 지금? 10개 만들어 놨고, 그리고 이 앞에 가서 11개. 이거 진짜 되나? 11개. 뭐야, 얘 왜 따라와? 12개. 정원사가 분명히 2명인데 <laughs> 왜 1명 같지? 12. 오케이. 13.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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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오케이, 의자 먹방으로 그 느낌 그대로 완전한 승리 가자.
뭐야 뭐야 밥 먹다가 잠깐 들어왔는데 큐큐는 의자 먹방 중이네. 옴뇸뇸뇸.
옴뇸뇸뇸. 다른 데 갔다. 이거 몇 개지? 15개인가 이게? 이거랑 이거랑 요 앞에 거 하면 끝나는데? 이게 16개죠 여러분들. 16, 17! 포탈 받아주고 마지막 18개! 좋아, 이제 다 터뜨리고 다니면 된다. 큐튜브가 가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일단 저쪽은 위험하니까 이쪽 이 구역부터 싹 다 조질게요. 잠깐만. 오케이.
빵야 빵야.
그리고 이 앞에
비정상 프로그램이 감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11개, 그 다음에
빵야 빵야.
한 개 남았어요.
10개. 일단 치료 좀 받고 일단은 생각나는 거부터 다 부십시다 여러분들. 잠깐만. 9. 의자 소리 왔습니다.
빵야 빵야.
8!
큐튜브가 가자.
7! 가는 길에 이동속도 물약도 하나 먹어줄게요. 6! 뭐야 저 신난 애는.
빵야 빵야.
오!
부셔 부셔 파킨 부셔.
이 앞에 4.
호행!
큐튜브각 오케이.
지금이니! 평타 피해주고 구출해주고 의자 부셔주고 따망! <laughs> 4개 남았다! 피해. 아, 못 피해? 맞아 그냥. 오케이, 떠망! 지금 3개 남았다. 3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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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아, 슈퍼포탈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 받았어? 잠깐만. 일단 떠망! 일단은 작전상 후퇴다. 맹인 뒤져버렸고요. 의자 3개 남았어. 의자 3개. 어딨어 의자? 의자 찾아. 잠깐만, 우산 이쪽으로 오는 건가 얘? 왜 그랬대? 왜 나한테 온대? 따망! <laughs> 잠깐만, 3개밖에 안 남았어. 제발.
A few moments later.
의사 발견. 치료. 와, 깔끔해 깔끔해 지금. 아, 어디 어디 안 부셨지? 기억나는 분 여러분들 혹시? 다른 정원사가 부셔준다고? 어, 진짜네? 다른 정원사가 부시고 있어요 님들. 잠깐만, 2개 남았는데? 어디 어디 안 부순 거지? 저기 부쉈고 여기 부쉈고. 중간 개구멍 쪽 의자? 한번 가볼게요. 다리 여기도 부서졌고. 잠깐만. 아, 저거! 우두커니 진짜 외로워 보이네. 부셔버려야지. 자, 이거 들고 부셔. 가자! 오케이, 개빨라. 자, 2개 남았습니다. 이거 부시고 마지막 한 개 어딨지? 롤코앞? 아, 맞다, 롤코앞! 오케이! 거기다 개구까지 발견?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빠세! 아, 느려도 행복해. 이거 부시고 바로 롤코 앞으로 가면 되나? 가자! 제발! 제발 큐튜브가! 아, 저기가 마지막이네.
우와, 녹색 큐큐단이다.
녹색 큐큐단이다. 아이고, 어서오세요 각도팔님. 한 개 남았습니다. 얘네 비정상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나이스. 안녕하세요 버드님. 님이 앉아있는 의자 부시러 왔어요. <laughs> 버드님, 이거 부시면 의자 없어요 우리. 스노우볼 굴러간다.
<laughs> 구해주고 마지막으로 부숴주면, 와, 다 부셨어요! <laughs> 와, 이걸 다 부시네. 나이스! 잠깐만, 마지막 해독기 어디 있을까? 이제 마지막 해독기를 돌려야. 해독기 들면 어쩔 건데? 애들 다 잡으면 어쩔 건데? 어?
영웅은 죽지 않아.
어쩔 텐가? 지금 의자를 다 부셔놨는데. 어디야? 돌려. 해독기 돌아가! 자! 달려! <coughs> 도착? 아니 이게?
빵야 빵야.
의자 먹방 옴뇸뇸뇸뇸뇸뇸뇸. 아, 맛있었다. 히히 잘 먹었습니다.
빨리 이쪽으로 와. 이기기만 하면 돼. 이기기만 하면 된다 얘들아. 얘들아! 우리 아크님 19,000원 후원 또 너무 감사합니다. 엥? 잠깐만. 여기서 무빙 쳐서 맞아주고, 여기서 평타 한 대 더 맞아주고, 잠깐만. 이게 아닌데? 잠깐. 오케이, 샤먼 제물로 바치고 <laughs> 이번 턴을 종료한다. 가자!
빵야 빵야.
지열 감옥 조심.
아니 이 녀석은 아까 전 내가 구해줬던 잃어버린 나의 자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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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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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크님 또 25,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총 한번 쏘고 갈까? 기분도 나쁜데? 기분도 꿀꿀한데 총 한 발 각? 와, 지하 감옥으로 데리고 가네 저거. 악랄하는데? 어이 어이 친구들. 자, 회복 좀 시켜보세요. 치료받고. 저쪽에 너무 많이 누웠는데 애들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이거 구하러 가야 돼 얘들아. 이거 이길라면 다 출동. 따라와 얘들아. 빨리 따라와 얘들아. 저거 다 구해야지. 잘 가라고? 야 이 새끼야! 이쪽으로 오라고. 아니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이기기는. 아니 인사하는 거 보소? 인사하는 꼬라지 무엇? 실화냐? 아니 얘들아, 아니 팀원들이 이렇게 다 죽어있는데 이거 구출을 가야지. 인사하는 거 뭐야? 대환장인데 이거?
일단 얘 한 명 구해주고 얘 총 쏘고 나가자. 샤먼은 지금 처음 잡힌 거라서 20초 기다려야 돼. 버려 버려. 줄 건 줘, 줄 건 줘! 지금 5명, 하나, 둘, 셋, 넷, 4명. 아, 한 명 부족해. 한 명 어디서 찾아와야 돼? 거기 회복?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우리 팀 너무 좋아요. 지금 한 명 더 끌려가네. 이런 큐틴. 저기 어그로 끌고 있고. 이거 잠깐만. 이거 각을 봤을 때 이 아래쪽에 샤먼이 묶여있고, 지금 저 녀석이, 잠깐만, 샤먼이 일단 죽었어. 자, 의사 같은 경우도 이번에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참. 저거 선지자만 이거 어떻게, 이거 발버둥 쌉 가능이거든요? 이거 이쪽 가가지고 이미 저쪽은 파티예요, 파티. 지금 신났어요 저기. 와, 저기 지하감옥으로 끌고 간다고? 잠깐만, 이거 무승부인가? 날라갔네? 잠깐만, 이러면은 뭐야, 무승부야? 의자를 다 부셔도 지하 감옥을 조심하자. 큐투브가 오케이.